지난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손흥민은 생애 첫 시구를 했습니다. 그것도 지난 시즌 챔피언인 엘에이 다저스의 홈구장인 다저 스타디움에서 말이죠. 전 세계적으로는 축구가 야구보다 인기지만 적어도 미국 안에서는 야구인 메이저리그가 축구인 엠엘에스보다 훨씬 앞서거든요. 어, 지난 이천이십사 년 기준에 전 세계 스포츠 리그 중에 가장 돈을 많이 번 리그 열 개를 조사했더니 메이저리그가 무려 삼 위였습니다. 일 위가 미국 미식축구 리그인 엔에프엘, 이 위는 미국 농구 리그인 엔비에이, 그리고 삼 위가 미국 야구 리그인 엠엘비로 전 세계 스포츠 수익은 어, 미국이 꽉 잡고 있는데요. 어, 세계 최고의 축구 리그인 어, 프리미어리그도 수익으로만 따지면 사 위 수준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어, 미국 축구 리그인 엠엘에스가 어, 말석이나마 탑 텐 안에 들었다는 점이겠죠. 리그 수익으로 따지면 미국 스포츠계에서 축구와 야구의 격차는 여섯 배가 넘습니다. 프리미어리그조차 메이저리그에 비하면 사십억 달러 이상 차이 나고요. 이렇게 보면 손흥민이 메이저리그 챔피언인 어, 엘에이 다저스에서 시구를 한다는 사실은 상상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손흥민이라는 월드 클래스 선수의 영향력이 리그의 격차를 뛰어넘었다는 뜻이거든요. 규모로 따지면 어, 사실 엘에이 다저스 측에서 엘에이에프씨를 뭐 잘 챙겨줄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이미 야구가 훨씬 앞서는데 뭐 뭐하러 그래요. 네. 그런데 손흥민이라는 슈퍼스타가 오니까 기대 이상의 대접을 해줬습니다. 지난 신시내티전 때 경기 생중계를 보면 손흥민의 시구는 군더더기 없이 짧게 했지만 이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수많은 비하인드 영상과 사진들이 공개됐거든요. 어, 이걸 보면 엘에이 다저스가 손흥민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드러납니다. 일단 시구 자체부터 감히 평가해 보자면 어, 손흥민의 시구는 매우 정확했습니다. 구속보다는 제구에 힘쓴 모습이었는데 어, 며칠 전 비티에스의 뷔가 던졌던 공보다는 살짝 느린 감이 없지 않았죠. 그러나 손흥민이 던진 공은 매우 정확하게 포수의 미트 한가운데로 들어갔고 손흥민의 시구를 받아준 상대 포수는 다저스 소속의 블레이크 스넬이었습니다. 참고로 이 스넬이란 투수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에게 주어지는 어, 사이영상을 이 회나 수상한 어, 대단한 선수인데요. 직접 손흥민의 공을 받았던 스넬은 개인 에스엔에스에 손흥민의 시구 장면을 올리면서 글러브를 움직일 필요도 없었다라면서 완벽한 손흥민의 제구를 칭찬했습니다. 아메리칸 리그와 내셔널 리그를 모두 정복했던 스넬이 칭찬할 정도면 어, 대단한 거 맞죠. 아무리 미국 스포츠계가 엔터테인먼트적으로 어, 손흥민을 띄워주려는 전략이 있다고 하더라도 선수 개인의 에스엔에스 게시물까지 강요하면서 억지로 칭찬하게 만들진 않거든요. 그만큼 스넬이 손흥민의 시구에 대해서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실제 미국의 스포츠 전매체인 어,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에서도 어, 손흥민이 완벽한 시구로 엘에이 다저스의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신시내티전 시구자로 나선 손흥민은 타고난 운동선수라는 것을 증명하듯이 홈플레이트 바로 위로 들어오는 스트라이크를 던졌다.
사이영상 이 회 수상에 빛나는 블레이크 스넬이 이 공을 받아서 경기장에 모인 관중들의 환호를 받았다. 스넬은 손흥민을 향해서 정말 잘했어. 정확히 가운데로 들어왔어. 완벽했어 라면서 글러브를 움직일 필요도 없었다라고 말했다라면서 손흥민의 시구가 완벽했다고 극찬했고요. 메이저리그의 공식 계정에서도 손흥민이 다저 스타디움에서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던졌다라면서 정확히 제구된 손흥민의 시구를 칭찬했습니다. 이에 엘에이에프씨의 팬들 역시 환호했는데요. 소니의 완벽한 투구였어. 시구를 한 이후에 스넬과 포옹을 하는 장면까지 완벽했다. 그는 모두의 마음을 녹이는 존재야. 사랑할 수밖에 없다. 느리지만 부드러운 투구가 빠르기만 한 투구보다 더 어렵다. 손흥민은 야구까지 잘한다. 그가 한 번도 야구를 해본 적이 없다는 걸 도저히 믿을 수 없다. 분명 어렸을 때 한국에서 야구를 해봤다고 생각했어. 모자를 쓴 손흥민의 모습이 귀엽다. 하지만 청바지 선택은 아쉬웠어. 전체적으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시구였다라면서 손흥민이 이번에 처음 야구공을 던져봤다는 걸 의심할 정도로 훌륭한 시구를 했다고 했죠. 재밌는 건 손흥민이 입은 청바지가 이상했다면서 손흥민의 패션을 지적했다는 점입니다. 어, 손흥민은 과거 토트넘 시절에서도 동료들로부터 가장 패션 센스가 <laughs> 없는 선수로 지목되면서 큰 웃음을 준 적이 있거든요. 어, 본인만의 패션 브랜드까지 런칭한 이후에는 어, 손흥민의 패션 센스도 좋아진 줄 알았는데 어, 이유는 정확히 몰라도 해외 팬들의 눈에는 손흥민의 패션이 뭔가 좀 어색했나 봅니다. 원래 축구 선수들의 하체가 워낙 튼실해서 어, 청바지를 잘 골라야 된다는 말을 어디서 얼핏 들은 것 같긴 한데 어, 패션 전문가 분들이 있다면 어, 손흥민 패션에 대해서 좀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 엘에이 다저스의 공식 인스타그램에서는 어, 손흥민의 시구 비하인드 사진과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었는데요. 엘에이에 온 걸 환영해 소니, 다저스의 파란색이 너에게 잘 어울리네 라면서 다저스 유니폼을 입은 손흥민의 여러 사진과 어, 시구 전후로 촬영한 영상들을 공개했습니다. 손흥민과 시구 직전에 한 인터뷰가 있는데 어, 손흥민 뒤쪽에는 손흥민의 어머니도 보입니다. 어, 손흥민이 가장 먼저 받은 질문은 시구가 월드컵보다 더 떨리냐는 질문인데 손흥민은 곧바로 그렇다라고 말하면서 월드컵보다 훨씬 떨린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축구는 어, 평생 해왔던 운동이고 야구는 이번에 처음 해본 운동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말을 한 것 같네요. 네. 그러면서 경기장에 들어서자마자 바로 마운드에 올라서 공을 던져야 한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긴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어진 질문은 직접적인 시구에 대한 질문인데 오늘 전략이 무엇인가? 빠르게 던질 생각인가 아니면 그냥 정확하게 똑바로 던질 생각인가 라면서 시구 전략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손흥민은 나는 그냥 공을 정중앙으로 던지려고 할 거다. 절대 강속구를 던지지 않을 거다. 연습 때 빠르게 던지려고 해봤더니 어깨가 아팠다라면서 구속보다는 제구에 집중할 거라고 했죠. 그렇다면 어, 손흥민의 전략은 대성공입니다.
공을 받은 스넬이 완벽하다고 했으니까요. 그러면서 원래는 공이 이상한 데로 날아갈까봐 정석적인 투구폼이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건네주듯이 던지려고 했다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엘에이 다저스의 선수들과 라커룸에서도 악수를 하면서 인사를 하는데요. 어, 그 중에는 사천오백억 원이 넘는 어, 몸값을 자랑하는 일본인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도 있었는데 어, 이날 선발이었던 오타니를 못 만난 대신에 야마모토와는 악수를 나눴습니다. 또 명예의 전당 입성이 예정된 최고의 일루수 어, 프레드 프리먼과도 어, 만나서 반갑다고 하는데 프리먼은 손흥민에게 주기 위해서 오늘 자신의 유니폼을 가져왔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두 사람은 시구를 한 이후에 서로의 유니폼을 교환하는 교환식을 했죠. 그리고 김혜성의 경쟁자라고 볼 수 있는 어, 키케 에르난데스도 손흥민과 악수를 했는데 놀랍게도 한국말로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손흥민을 만날 준비를 단단히 해왔습니다. 우선 키케가 멕시코인이기 때문에 더욱 한국 손흥민에게 감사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알잖아요. 멕시코에서 손흥민이 영웅이라는 거. 네. 이어서 엘에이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과도 어, 인사와 대화를 나누는데 로버츠 감독이 다음에는 자신이 축구장에서 엘에이에프씨 경기를 볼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손흥민이 당연히 환영한다면서 축구장에서는 오늘보다 더 침착할 거라는 가벼운 어, 농담을 하기도 했죠. 또 자세한 내용은 나오진 않지만 현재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는 김혜성과 영상통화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혜성의 목소리만 들리는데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뵙겠습니다. 라면서 손흥민과의 만남이 불발된 걸 아쉬워했습니다. 그리고 통화를 끊으려는데 로버츠 감독이 끼어들어서 안녕 코멧이라면서 김혜성의 별명을 부르면서 인사를 합니다. 어, 나름 감독과 김혜성 사이가 나쁘지 않나 보네요. 네. 필드에 등장한 이후에는 토미 에드먼과도 인사를 나누고 사진을 찍었고 이후에는 어, 시구가 진행됐습니다. 손흥민이 어, 시구를 하러 나가는 도중에 엘에이 다저스의 관계자가 손흥민에게 우리에게 행운을 주세요. 만약 지면 책임지시고요 라면서 농담처럼 말을 던졌는데 다행히 이날 손흥민의 시구 덕분인지 다저스는 신시내티를 오 대 일로 꺾었습니다. 오타니가 최근 투수로 나설 때 부진하다가 어, 손흥민 시구날 비로소 환상적인 투구를 하면서 승리 투수가 되었는데 이게 다저스 데뷔 첫 승이었습니다. 네. 오타니는 감격스러워하면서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손흥민의 시구도 어, 많은 여운을 남겼네요. 어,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